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if 기본 문제와 확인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if 함수를 이용한 기본 문제, 문제 일 번. 결과 일에 점수가 칠십 점 이상이면 합격이라고 출력하고 점수가 칠십 점 미만이면 불합격이라고 출력하라고 했습니다. 간단하죠? 자, 원하는 위치에 셀을 두고 equal if 직접 입력하겠습니다. if, if 괄호 열고 음, 첫 번째 인수로는 또는 인자로는 어, 논리식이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점수가 첫 번째 학생에 대한 점수가 칠십 점보다 크거나 같으냐 라고 이렇게 적어줘야 됩니다. 논리식이죠. 그러면 그 결과는 참 또는 거짓의 결과가 나올 것이고, 참이 되었을 때 돌려줘야 될 값을 적어주고 합격, 콤마 거짓일 경우에 어, 반환해야 될 값을 그 옆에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불합격이라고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괄호 닫고 엔터. 네, 합격 이렇게 됐습니다. 다음 학생들부터는 어, 동일하게 채우기 핸들을 잡고 아래로 끌어주면 되겠죠. 자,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식을 보면요. 어, 내가 처음 입력한 것은 첫 번째 학생의 디 오 셀을 참조해서 디 오 셀이 칠십보다 크냐라고 물었지만 얘를 복사해서 아래로 어, 끌어내렸을 때 채우기 핸들을 잡고 끌어내렸을 때 복사된 값들은 디 육, 디 칠, 디 팔, 디 구 이렇게 자동으로 상대 참조가 되었습니다. 자, 원래대로 돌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문제 이 번. 결과 이에 점수가 반평균 이상이면 합격이라고 출력하고 점수가 반평균 미만이면 불합격이라고 출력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수식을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equal if, if 괄호 열고, 자, 여기에 논리식을 적어야 되는데요. 반평균은 지금 이 아래쪽에 여기에 있죠. 여기에. 자, 그래서 먼저 어, 디 오 셀에 들어있는 값이 디 오 셀에 들어있는 값이 반평균보다 크거나 같으냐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반평균보다 크거나 같으면 합격이라고 해주고 쌍따옴표 찍고 합격, 쌍따옴표 닫고, 어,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불합격이라고 적어라, 나오게 해라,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 경우에 반평균을 참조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 육, 디 오 셀을 그러니까 반평균이 들어있는 셀을 셀의 위치를 적어주는 것이 합당하겠고, 이 자리에 육십삼 점 삼이라고 직접 적어주는 것은 좋지 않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엔터. 자, 얘를 아래쪽으로 복사, 채우기 핸들을 잡고 복사해서 끌어주면 어떻게 될까요?
전체가 다 합격이라고 나왔네요. 불합격도 나와야 될 텐데요. 그죠? 자, 그 이유를 알아보기 위해서 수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조금 전에 첫 번째 셀에 적은 값들이 이 셀의 참조 방법들이 상대 참조였기 때문에 디 오 셀과 디 십오 셀을 참조하라 그러고 이걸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복사를 했기 때문에 어, 상대적인 위치인 디 육, 디 십육, 디 칠, 디 십칠, 디 팔, 디 십팔 이렇게 해서 반평균의 위치가 어, 고정이 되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잘못 참조가 되었는 것이 눈에 보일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디 십오 셀이라고 되어 있는 이 자리를 어, 십오라는 값이 바뀌지 않게 어, 달러를 붙여줘야 되겠죠. 그래서 에프 사 번 키를 누르거나 직접 입력하면 되는데 달러를 D 앞에도 따라 붙여도 되겠고 D, 달러 D, 달러 십오라고 해도 될 것이고 또는 십오만 바뀌면 현재 음, 안 바뀌어도 되니까 아래로 복사할 거니까요. 예, 요렇게 붙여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달러 D, 달러 십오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엔터. 자, 요 자리에 들어있는 내용을 채우기 핸들을 잡고 아래로 끌었더니 이제는 반평균을 참조하는 위치인 디 십오가 변하지 않고 쭉 복사가 되었습니다. 결과를 보겠습니다. 예, 정상적으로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은 if 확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f 확인 문제 보면 자, 첫 번째 일 번 비고 일 란에는 평균이 팀 평균 이상이면 평균이 팀 평균 이상이면 실내 지침이라고 출력하고 평균이 팀 평균 미만이면 야외 지침이라고 출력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함수 마법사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 삼 셀에 커서를 두고 함수 마법사 에프엑스를 눌러서 if문을 선택하겠습니다. if는 범주가 논리 범주에 어, 되겠습니다. 논리 범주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if 선택을 하고 확인. 자, 첫 번째 logical test 자리에 논리식을 적어줘야겠죠. 평균이 팀 평균 이상이면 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어, 일 번 학생 차태현 학생의 평균이, 평균이 반평균보다 팀 평균보다 크거나 같으면 실내 지침이라고 적어라. 실내 지침이라는 말이 나오게 해라.
지침이라고 나오게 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 야외 지침이라고 나오게 해라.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확인을 누르기 전에 뭐 빠뜨린 거 없을까요? 그렇죠. 조금 전에 어, 했던 예제와 같이 팀 평균 디 구는 다음에 그 아래쪽에 수식이 들어갈 때도 디 구 자리는 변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이미 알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달러 G 달러 구로 바꾸었습니다. 에프 사 번을 눌러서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확인하겠습니다. 채우기 핸들을 잡고 아래로 끌어주면 되겠죠. 정상적으로 답이 나왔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평균이 각 학생에 대한 평균을 참조하는 디 삼, 디 사, 디 오는 정상적으로 되었고 반평균도 정상적으로 참조가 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 비고 이에 들어갈 부분을 보겠습니다. 비고 이란에는 국어 점수가, 아, 수정하겠습니다. 국어가 아니라 역사로 할게요. 국어 점수도 중요하고 선생님은 역사 점수도 역사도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역사 점수를 하나 넣어보았습니다. 역사 점수가 영어 점수 이상이면 실내 지침이라고 출력하고 나머지 경우는 야외 지침이라고 출력해라. 정신 번쩍 차려야 되겠죠. 자, 비고 이에 equal if 역사 점수가 크거나 같으냐 영어 점수보다 크거나 같으면 콤마 실내 지침, 그렇지 않으면 야외 지침, 가로 닫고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예, 똑같은 문제입니다. 채우기 핸들을 잡고 아래로 끌어내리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우리네는 선택하면 이루어내는 힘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최고의 날 만드는 하루 되세요. 사랑합니다.